이 기호적 구조는 제가 들뢰즈가 지금 기호적 실제 이런 말을 쓰지도 않고 기호적 경험 이런 용어도 쓰지 않고 뭐 simulacre라는 이제 독특한 용어를 쓰고 있고 그런데, 제가 볼 때는 그것이 이제 기호적, 저는 그걸 기호적 실제라고 부릅니다. 썰도 사회적 실제란 말을 쓰지만 기호적 실제란 말을 쓰진 않죠. 제가 읽을 때 썰이 말하는 사회적 실제, 들뢰즈가 말하는 simulacre 이런 것들이 지금 기호적 실제입니다. 기호적으로 분석돼야 할 어떤 것들인데 기호 이론이 선명하게 등장하지는 않고 아무튼 이 분석들은 이루어지고 있는데, 이 부분은 오늘 제가 구체적인 설명을 드리기에 조금 내용이 좀 번잡해 보이고, 요지만 말씀드리면 사회적 실제라는 건 자연적 실제와 구별되고 인간의 합의를 통해서 존재하는 실제 영역이 있다는 겁니다. 그게 뭐냐? 결혼, 화폐, 정부, 대학, 칵테일 파티 이런 거 다 사회적 실제입니다. 인간이 합의하지 않고서는 저런 실제가 존립할 수가 없고, 예를 들면 결혼이라는 것의 내용은 뭡니까? 남자와 여자가 있을 뿐이지 결혼이라는 것 자체는 지금 없잖아요. 대학이 뭡니까? 사람들이 있고 학생일 수도 있고, 저 분석에 따르면 학생이라는 말도 사회적 실제입니다. 교수란 말도 사회적 실제예요. 자연 상태에서는 사람들이 있는 겁니다. 자연 상태에서는 건물이 있는 겁니다. 그러지 거기에 무슨 대학이 있습니까? 그러나 그 구성 요소들이 어떤 관계를 형성하고 복잡한 관계를 형성하면 우리가 대학이라고 이해하는 사회적 실제가 만들어집니다. 물리적 실제는 그대로 있지만 그것이 상호작용하는 방식에 따라서 대학으로 인식되기도 하고, 어떤 때는 건물인데 교회로 인식되기도 하고, 이게 사회적 실제인 겁니다. 돈도 마찬가지죠. 돈, 물리적으로는 종이잖아요. 종이에요, 그냥. 그런데 우리가 그걸 뭘로 인식하느냐에 따라서 어느 순간에 이것이 화폐로 받아들인다. 돈으로 받아들인 거예요. 물리적으로는 종이죠. 그 종이 그대로 벽지 바를 수도 있고 바닥에 깔 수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그것을 전혀 다른 방식으로, 이 말은 제가 생각하는 기호 개념에 따르면 우리가 무엇인가를 사상해서 이 종이가 보통 종이가 아닐세, 이렇게 이해를 하는 겁니다. 지금 우리가 보고 듣고 배운 어떤 것을 새롭게 사상을 해서 이해하는 경우죠. 그렇지 않으면 종이죠. 그래서 썰은 특히 이제 사회적 실제라고 얘기할 때는 우리가 뭐 사회적으로 문제를 삼고 있는 영역들, 그래서 이런 것들을 다루기 위해서 이 사회적 실제라는 개념을 동원하고 많은 논의를 했고, 이 책은 이미 사실 뭐 번역이 끝난 상태입니다. 아마 내년 초쯤이면 출간될 것 같은데, 제가 이 문제에 굉장히 좀 관심이 있어서 들여다보게 됐는데, 이 사회적 실제의 내용을 보니까 제가 말하고 싶어하는 기호적 실제예요. 그래서 이 기호 구조를 동원해서 설명해야 되는데 제 예측이 맞다면 썰이 이 이론에서 실패를 해야 합니다. 그래야 제가 성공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어디서 실패했는지를 증명을 해야겠죠. 그것이 제 논문의 두 편의 논문의 주된 내용이에요. 썰이 왜 이 문제를 설명 못하고 기호적 실제 개념을 여기 도입해야만 하나. 그러니까 최근 논문은 그걸 다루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상세한 설명을 좀 생략드리기로 하고, 사회적 실제가 기호적으로 구성이 되는데 썰에게 적절한 기호 이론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 설명 중간에 가다 보면 어려움을 겪게 된다라고 제가 그렇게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들뢰즈의 시뮬라크르가 왜 어려움을 겪게 되는 것일까? 썰의 사회적 실제 개념은 왜 이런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일까? 그 이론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분이 지금 썰 지금 최근 나이 보니까 지금 몇 세입니까? 지금 86세 됐잖아요. 안 그래도 이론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분이 올해 3월 달에 이제 학교에서 여학생하고 사고 나갖고 또 다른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지금. 그것도 85이나 된 분이. 아무튼 특출나기는 특출난 분이죠. 썰은 제가 생각할 때 현존하는 철학자 중에서 가장 주목할 만한 통찰력을 가진 철학자라고 제가 그렇게 인식하고 있습니다. 사실 썰보다 더 훌륭한 철학자 많이 있으면 다 죽어버렸죠. 그러니까 썰이 지금은 굉장히 유리한 조건에 있게 됐어요. 그래야 아주 독창적이고 그런데 사회적 실제까지 자기 언어 철학적 논의를 끌고 갔다는 건 사실도 정말로 놀라운 독창성이기도 하고, 그런데 저로서는 아무튼 거기에 뭐 편승하는 것처럼 썰의 문제를 자꾸 들먹여서 제가 어떤 위상을 제가 설명하고 싶은 것은 기호적 경험의 구조에 대한 설명 때문에 불가피하게 그 문제를 다룰 수밖에 없겠더라는 말씀입니다. 이 내용은 상세한 내용을 말씀드리기보다는 그 최근 논문 두 편에서 이 문제를 다뤘으니까 혹시 참고하실 수 있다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강의의 결론 부분 쪽으로 가야겠습니다. 제가 언어를 기호로 이해하고 기호적 경험이 어떤 성질을 갖는지를 설명하고 났으면 거기에 바로 따라 나오는 문제는 의사소통 문제입니다. 우선 나쁜 소식부터 좀 전해드려야겠습니다. 이 기호이론을 갖게 되면 아까 경험의 유폐성 말씀을 드렸죠. 타인의 경험에 직접 접속할 수 있는 방식이 없고 그 반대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나는 타인을 알 수 없답니다. 완전한 지식을 가질 수가 없어요. 내가 만약에 타인을 알려면 기호적으로 해석해야 합니다. 표정을, 언어를, 말투를, 몸짓을 해석해야 합니다.
거기다 지난 시간에 소개해드렸던 나는 나를 알 수 없다. 그래서 왜 알 수 없는가? 제가 숨겨진 몸도 소개를 했고, 우리 인지의 95%가 무의식이고, 또 캐넌이 얘기한 것처럼 우리 몸이 혈당량이나 혈류를 조정하는데 내가 구조적으로 의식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나를 어떻게 다 알겠습니까? 그리고 이 축적이 나 행동에 영향을, 나 생각하는 것에 영향을 미칠 텐데 이걸 읽어낼 방식이 없단 말입니다. 그래서 나를 정확히 안다는 것은 원론적으로 불가능합니다. 또 타인을 알 수 없습니다. 우리가 각자의 경험 안에 갇혀있기 때문에. 이 두 개의 비관적인 사실을 묶어보면 도저히 과거의 철학적 입장에 볼 때는 이게 회의주의나 다름없지 무슨 알 수 없다는 얘기로 무슨 주장을 삼으십니까? 저는 여기가 출발점이라고 봅니다. 이 조건에서 출발하는 철학적 사유가 있다라고 믿고 있고 그렇게 작업하고 있습니다. 제가 용기를 얻은 것은 마투라나하고 바렐라의 앎의 나무에서 앎에 대한 무지가 가장 부끄러운 무지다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우리 인식의 조건에 대해서 이해도 되지 않은 사람들이 어떤 가정에 의해서 거기에서 이론 만들고, 그 마투라나의 제안은 뭡니까? 우리가 어떤 지금 인지 조건에 있는지를 그것을 알아야 하는데 그것에 대한 무지보다는 우리 눈 밖에 있는 것들이 뭐라고 말하고 싶어서, 이 말은 다시 한번 그 정도를 해보면 소크라테스의 너 자신을 알라는 말과도 어느 정도 이렇게 맞닿아 있죠. 야, 소크라테스가 너 자신을 알라 할 때 너 자신의 뭐를 알라고 그랬어요? 우리 자신의 무지를 알아야겠다는 겁니다. 아, 우리가 어디까지밖에 알 수 없는 존재라는 그 무지를 깨달아야 한다는 것이 소크라테스 가르침인데, 마투라나의 메시지도 저는 크게 다르지 않아 보입니다.